나이를 먹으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긴다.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지만 사람들은 보톡스나 성형시술 등을 통해 인위적으로 젊게 만든다. 이런 시술 말고 얼굴을 젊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피부과나 성형 전문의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방법이 리 발음을 하는 것이다. 리라는 소리를 길게 내면 입꼬리 근육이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처짐을 방지할 수 있다. 근육이 탄탄하면 피부 탄력도 좋아질 수밖에 없다. 리 발음은 웃는 얼굴과 비슷하다. 평소 의식적으로 리라고 길게 발음하면서 많이 웃고 좋은 생각을 하며 긍정적인 표정들을 짓다 보면 인상도 펴지고 팔자주름도 좋아진다고 한다. 더구나 웃음은 마음속에 쌓인 나쁜 감정과 기억을 자연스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다. 부정적 감정을 억압하거나 분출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놓아버리는 릴리스 제삼의 방식이다. 의학적으로 웃음은 안면 근육들을 포함해 몸속 이백삼십여 개 근육을 움직이게 만드는 자연적 운동이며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명약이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치솟는 코티솔 등 스트레스 호르몬과 혈압을 낮추는 대신 엔도르핀처럼 활기차고 건강하게 만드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시킨다. 특히 웃음은 뇌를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좋은 운동이다. 한번 웃으려면 뇌가 엄청난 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온몸이 다 웃을 만큼 웃으려면 평소에 쓰지 않던 뇌의 신경과 얼굴의 근육을 모두 써야 한다. 평상시에는 뇌가 위축되어 있어서 산소가 잘 공급되지 않았더라도 활짝 웃어줌으로써 뇌가 활짝 깨어나며 산소가 활발하게 공급된다. 정신과에서도 부정적 감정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카타르시스 요법으로 웃음을 적극 사용하고 있다. 트라우마나 불안 등 부정적 감정이 계속되면 얼굴과 몸은 긴장하고 굳어진다. 웃음은 이 같은 신체의 부정적 습관화와 정서에서 몸을 해방시키는 것이다. 단 십 초 웃음도 스트레스나 혈압을 낮추고 일 분이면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한다. 심혈관 질환, 암 예방과 치유에도 좋다. 장수하는 이들의 공통점이 잘 웃는 것이라는 통계도 있다. 스트레스에 찌든 이십일 세기 현대인들에게 웃음의 건강 효과가 어필되면서 세계적으로 웃음 치료를 기반으로 한 프로그램 비즈니스들도 번창하고 있다. 영국 소재 웃음 요가 클럽 창립자인 마단 카타리아 박사는 처음에는 웃음을 연습 차원에서 억지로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진짜 웃음으로 변한다고 했다. 웃음 예찬론자들은 웃는 훈련을 계속하면 얼굴 골상 건강운까지 바뀐다고 한다.
따라서 평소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허허실실 웃으라고 강조한다. 아침에 일어나 웃고 자기 전에 웃고 밥 먹고 웃고 날아가는 새를 보며 웃고 끼어드는 차를 보며 웃다 보면 저절로 행복해진다. 이들이 말하는 웃음 십 계명은 첫 번째, 크게 웃어라. 두 번째, 억지로라도 웃어라. 세 번째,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네 번째, 시간 정해놓고 웃어라. 다섯 번째, 마음까지 웃어라. 여섯 번째, 즐거운 생각하며 웃어라. 일곱 번째, 함께 웃어라. 여덟 번째, 힘들 때 더 웃어라. 아홉 번째, 한번 웃고 또 웃어라. 열 번째, 꿈을 이뤘을 때를 상상하며 웃어라. 웃음이 몸에 좋다는 사실은 이제 상식으로 통한다. 일본 쓰쿠바 대학에선 웃음을 통해 당뇨병을 완화시켰다고 발표했으며 웃음이 바이러스 감염세포나 암세포를 공격하는 엔케이세포를 육 배나 늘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원광대 보건대학원 김종인 교수는 백 세 노인 구십 세 이상 백구 명, 팔순 노인 팔천팔십구 세 백삼십오 명, 환갑 노인 육천육십구 세 백사십오 명 등 총 삼백팔십구 명을 대상으로 일 년간 건강과 심리 상태를 조사했다. 연구 결과 백 세 노인들이 팔순 노인들보다 하루 두 번 이상 웃는 비율이 십 배, 환갑 노인보다는 십이 배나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또 서울 아산병원 암센터 연구팀 보고에 따르면 암 환자들에게 꾸준히 웃음치료 프로그램을 시행한 결과 부정적 감정이 팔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한다. 웃음이 뇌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하고 도파민, 세로토닌, 엔도르핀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를 높였기 때문이다. 심지어 웃기 위해 억지로 웃는 가짜 웃음 또는 그저 미소를 짓고 웃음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인체는 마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처럼 긍정적으로 반응한다고 한다. 이에 따라 대형 병원에선 심신의 안정이나 쾌유를 위해 환자들을 상대로 웃음 치료를 행하고 있으며 실제 웃음이 나오지 않더라도 훈련을 통해서 웃는 법을 터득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첫 번째, 도입 단계. 마이너스 마음 열기 한 주 동안 웃었던 일을 이야기한다. 상대방을 편안하게 웃기려는 마음으로 먼저 망가지는 등 웃음을 유발한다. 마이너스 하이파이브 함께 손뼉치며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 마이너스 박수치기 삼백삼십칠 박수를 치며 서로 마주보고 웃는다. 마이너스 얼굴 운동 얼굴을 찡그리고 풀고 입술을 내밀었다가 오므리는 등 다양한 표정 짓기로 근육을 풀어준다. 두 번째, 본 단계. 마이너스 노래와 율동 잼잼 짝짝 도리도리 짝짝 하나 둘 짝짝 이런 식으로 음악을 들으며 율동한다. 마이너스 박장대소 손뼉을 치며 크게 웃어본다. 하하, 호호호, 히히히 등 소리도 내본다. 마이너스 포복절도 너무 웃겨서 배를 안고 넘어지는 것처럼 해본다. 세 번째, 마무리 단계. 마이너스 자기 암시 나는 행복하다, 나는 건강해지고 있다, 나는 다 나았다와 같은 주문을 읊으며 크게 웃는다. 마이너스 자기 긍정감 훈련 자신을 안거나 상대방을 안아주며 긍정의 말을 주고받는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당신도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마이너스 웃음 명상 눈을 감고 웃으며 명상하는 시간. 과거의 상처를 떨쳐내고 나를 긍정한다. 이때 자연스럽게 눈물 치료로 연결할 수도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 대한민국은 노인 인구 천만 명 시대를 앞두고 있다. 은퇴 후에도 기대 수명이 많이 남은 고령화 사회에서 현명한 은퇴 이후의 삶이 새로운 관심사로 주목받고 있다. 은퇴 이후의 삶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책을 세워야 현명할까? 우리보다 앞선 고령화 사회를 경험하고 있는 일본의 고령자들이 은퇴 생활 꿀팁에 대해 세부적으로 답변했다. 다음은 중편. 은퇴 이후의 걱정거리는 금전적인 부분에만 있지 않다. 자녀들도 성장에 출가하면 남는 것은 그동안 함께 살아왔고 앞으로도 함께 살아갈 배우자다. 일본 잡지 프레지던트가 칠천팔십 대 남녀 사백칠 명을 대상으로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앞으로 소중히 여겨야 할 사람이라는 질문의 팔십이 퍼센트가 배우자를 일 순위로 꼽았다. 반면 자녀가 제일 힘이 되어준다는 답변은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 자녀가 장성해 다른 가정을 꾸린 후에도 이전과 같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진 상황을 방증한다. 예전부터 이어져 온 부부 관계라고 해서 관계 개선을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는 것은 아니다. 전문가들은 삶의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부부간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일본의 정신과 의사이자 노후 관련 책을 다수 출간한 노후 준비 전문가 호사카 다카시는 배우자와의 관계를 원활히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감사와 칭찬을 꼽았다. 다카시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향해 꾸준히 칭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그는 남편이 시사 상식을 말할 때 아내가 당신은 아는 것도 많네라며 칭찬해주거나 아내가 외출복을 차려입을 때 남편이 오늘 예쁜데? 라고 건네는 몇 마디가 부부관계를 개선한다고 말했다. 일본 칠천팔십 대 노부부가 꼽은 은퇴 후 부부끼리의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부부 혹은 가족여행이었다. 물가는 저렴하면서 기후가 온화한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한 달살이를 해보는 것도 이색적이면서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경험이라는 조언도 있었다. 국내 전문가들도 은퇴 후 부부관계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곽금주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는 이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은퇴는 끝이 아닌 삼천사십 년이나 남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인생의 중간 기착점이라고 언급했다. 부부가 원활히 소통하려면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좋다. 공통된 관심사를 설정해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다. 일상적인 의사소통만으로는 부부 사이 유대감이 더 생기기 어려울 수도 있다. 공통된 관심사를 통해 마음이 통하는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상대의 고민거리를 알 수 있고 속 깊은 생각까지도 나눌 여지가 생긴다. 곽 교수는 힘들겠지만 상대가 뭘 원하는지 뭘 하려는지 맞추려는 최소한 노력과 적응하는 시기가 필요하다라고 설명했다. 일반적으로 노화는 많은 사람들이 피하거나 늦추길 바란다는 인식을 가지게 되는 시기다. 그러나 나이가 든다는 것은 이전에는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으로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오히려 젊었을 땐 느끼지 못했던 장점들을 신체 변화가 이루어지면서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변화는 신체적 수준을 넘어서 정신적 평안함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나이가 드는 현상이 가져다주는 긍정적 지점들은 무엇이 있을까? 내과 전문의 사브리나 펠슨 박사가 미국 건강 전문 매체 웹엠디에서 노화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지점들에 대해 정리했다. 첫 번째, 아침형 인간. 나이가 들면서 바뀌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수면 패턴이다. 펠슨 박사는 육십 대가 되었을 경우 수면 시간이 앞당겨지면서 자연스레 아침잠이 이전보다 쉽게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진단했다. 두 번째, 편두통 감소. 칠십 대가 되면 편두통이 이전보다 확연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다. 칠십 세 이상 인구 중 편두통 증상을 호소하는 여성은 십 퍼센트, 남성은 오 퍼센트인 것으로 알려졌다. 세 번째, 풍부한 노하우. 배움을 실생활에 적용시킬 수 있는 지능을 결정화된 지능이라고 일컫는다.
펠슨 박사는 노화 시기가 이러한 결정화된 지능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기라고 말했다. 나이가 들수록 성적 만족도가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보도되었다. 셔터스톡. 네 번째, 성관계 만족도 증가. 나이가 들면서 성관계 빈도수는 줄어들 수 있지만 성적 만족도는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보도되었다. 펠슨 박사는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나이가 들수록 성적 만족도가 향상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말했다. 팔십 세 이상의 여성의 경우 오천오백칠십구 세 여성보다 성관계에 만족한다고 답할 가능성은 더 높아졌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감소. 미국 심리학협회의 연례 스트레스 보고서에 의하면 베이비붐 세대와 노년 세대의 경우 젊은 세대보다 현재 받고 있는 스트레스의 정도가 낮은 것으로 드러났다. 물론 스트레스 지수가 상대적으로 낮다고 해서 건강과 돈 문제 등 노후 관련 걱정이 아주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미국 심리학협회에서는 노인 열 명 중 아홉 명은 삶에서 스트레스 관리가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보고했다. 여섯 번째, 식단 변화. 펠슨 박사는 나이가 들면서 복용하게 되는 약물이나 각종 질환 및 알레르기로 인해 후각과 미각이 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로 인해 젊었을 때 자주 먹었던 자극적인 음식들을 저절로 멀리하게 되면서 오히려 건강한 구성으로 자연스럽게 식단이 변화해 건강상 이점을 볼 수 있다고도 언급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